정보통신정책연구원의 디지털 경제사회연구본부에서 일하고 있는 이호영입니다. 저 혼자 학교가 아니어서 매우 난감합니다만 최근에 이제 저희 연구원에서도 그 알고리즘 편향에 대한 연구들을 계속 3년째 진행하고 있어서 그 연구 결과들을 좀 공유드리고 저의 고민들도 함께 공유드리려고 합니다. 그 성경에 보면은 내일 무엇을 입고 먹을지 고민하지 말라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요. 이런 구절은 사실 전혀 다른 맥락이긴 하지만 점점 플랫폼화되고 지능화되는 우리 사회에 잘 들어맞는 것이 되었습니다. 먹고 사는 집의 노하우라든가 패션의 노하우, 또 나아가서 세계를 이해하고 자기를 curation하는 그런 모든 일들이 이제 알고리즘의 영역이 된 것입니다. 사실 이 알고리즘이 추천하는 것들을 받아들이고 그런 선택들이 하루를 마치고 집에 돌아가는 길에 되게 충족감을 주었다면 무슨 걱정이 있겠습니까? 그런 걸 고민할 시간에 우리는 더 좋은 것들을 할 수 있을 거라고 기대할 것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알고리즘의 결정이 만에 하나 나의 처지를 악화시키거나 아니면 나의 인권을 침해한다면 혹 아니면 나와 내 가족은 아니더라도 사회적으로 불평등을 더 심화시키거나 취약계층의 삶을 더 힘들게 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아마도 많은 학자들이 지금 이 후자의 문제에 매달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뒤에 잠시 말씀드리겠지만 그 전직 월가의 애널리스트 출신인 캐시 오닐이라는 사람은 2007년에 세계 금융위기를 계기로 해서 data scientist로서는 매우 드물게 뉴욕 월가의 내부 고발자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수학적 알고리즘의 위험을 세상에 알리고 그것을 제어해야 된다고 목소리를 내기 시작했는데요. 그 책에서 그 대량 살상 수학무기라고 한국말로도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만 그 책에서 오닐은 누구를 고용하고 누구에게 대출을 해줄 것인가, 범법자가 과연 재범을 범할 것인가와 같은 전통적으로 사람의 판단에 기초했던 많은 의사결정들이 빠르게 알고리즘에 의해서 대체되고 있고 이것이 특히 취약성이라는 새로운 시장을 개척하고 있다라고 주장하였습니다. 사실 그녀는 우리가 이 무엇을 입고 먹을지 고민하지 않는 사이에 내 이웃의 민주주의와 평등권이 잠식당하고 있다라는 그런 말로 책을 맺고 있습니다. 여기서 관심을 기울이는 알고리즘은 컴퓨터가 작업 수행을 위해서 따르는 단계별 지침 세트라는 일반적인 정의에 더해서 특히 자동화된 의사결정을 위한 보다 정교하고 광범위한 도구를 의미합니다.
의사결정에 사용된 알고리즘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인간의 판단과 행동의 상당 부분을 자동화하고 있고 우리의 일상도 바꿔 놓았는데요. 사실 이 알고리즘의 힘은 개인화라든가 실시간 반응성이라든가 이런 데 있는 것이라기보다는 알고리즘이라는 존재를 무대 뒤로 물러서게 만들므로써 알고리즘이 하는 일을 보이지 않게 하는 것, 그리고 알고리즘이 사실상 결정하지만 사람이 판단한 것처럼 착각하게 하는 힘, 그런 것이 알고리즘 시대의 본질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 데이터 마이닝과 같은 그런 알고리즘 기술의 옹호자들은 이 기술이 의사결정 과정에서 인간의 편향을 제거할 수 있다고 주장해 왔는데요. 실제로 알고리즘은 그것이 다루는 데이터만큼만 선할 뿐입니다. 많은 경우에 최근에 그 판사의 판결이 마음에 들지 않거나 하면 많은 사람들이 댓글을 달아서 로봇으로 판사를 대체해라, 알고리즘이 판결하게 하라 이런 얘기들이 있는데, 실제로 만약에 로봇 판사라는 것이 등장한다고 하더라도 판례라는 데이터에 구속되게 됩니다. 그래서 데이터는 많은 경우에 사회에서 지속되는 널리 퍼진 편향을 단순 반영하고, 이 데이터 마이닝은 그 기존의 배제와 불평등의 패턴의 규칙성을 발견하기도 하는데요. 기본적으로 알고리즘으로 가기 이전에 데이터의 편향이 존재하고 이것들을 구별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에 비해서 알고리즘 편향은 컴퓨터 시스템에서 일어나는 체계적이고 반복적인 오류로 인해서 그 결과가 어떤 A라는 집단에게 B 집단 대비 불공정한 결과를 낳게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편향은 설계, 테스트, 어플리케이션 모든 단계에서 다양한 방법으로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그 편향을 완화시키는 것도 그렇게 쉬운 문제는 아닙니다. 특히 최근에는 공공부문에까지 AI 및 기계학습 알고리즘이 도입이 증가하고 있는데요. 뭔가 공공 서비스의 정확성이나 공정성, 객관성 제고를 위해 도입되지만 그 안에서 이미 의도하지 않았던 그런 편향의 유무에 따라서 민주주의와 거버넌스에도 영향을 주는 것으로 그렇게 생각됩니다. 또한 알고리즘은 중립적인가라는 이제 질문을 던지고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알고리즘은 매우 중립적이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지만, 그리고 알고리즘 편향은 전문가 시스템과 같은 고전적인 인공지능에서도 존재해 왔지만, 특히 머신러닝에 이르러서 기계학습에 이르러서 편향 문제가 자주 언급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데이터 안에 이미 존재하는 편견이나 불평등이 피드백을 되먹임 과정을 통해서 확대되는 된다는 그런 우려가 존재합니다.
그리고 그 브루킹스 연구소에서 그 Algorithmic Bias라는 보고서가 작년에 나왔었는데요. 이런 보고서에 보면은 알고리즘 이전의 세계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알고리즘 이전 시대에는 그 사람이 담당했던 것들을 지금 지능화된 기계로 위임시킨 그런 문제들을 다루고 있는데요. 이 보고서가 주장하듯이 우리가 알고리즘 시대라고 부를 때 주의를 기울여야 할 점은 사회적 추론이 알고리즘 안에 선행한다는 것이, 알고리즘을 이용한 자동화된 의사결정의 메커니즘 속에 선행한다는 사실이고요. 그리고 기존의 의사결정자들의 편견을 물려받지 않을 방법이 매우 적고 알고리즘 스스로 공정할 이유가 별로 없다라는 그런 상황입니다. 아까 앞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일종의 공정성과 퍼포먼스, 효율성 사이의 trade-off가 존재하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사례를 살펴볼 텐데 그 앞에 강정환 교수님 발표 그래도 나왔지만 아마존에서 이제 굉장히 우수한 인력들을 초청하려고 하면서 자기들이 10년 동안 채용했던 그런 데이터를 사용해서 패턴 인식을 학습시켰습니다. 그랬더니 결과적으로 여성과 여대 출신을 차별하는 그런 결과가 나타났는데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아마존이 채용하고 있는 어떤 STEM 영역에서의 편향이 그런 결과로 나타난 것으로 그대로 반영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런 경우라면 알고리즘을 시정하지 말고 폐기해야 될 텐데요. 아마존은 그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까도 나왔습니다만 그 재범률 예측에서 그 위험 점수라는 것을 책정했는데요. 일종의 피고인이 향후 범죄를 다시 저지를 것이냐, 그래서 이 사람을 보석할 것이냐, 이런 것을 결정하는 그런 알고리즘이었습니다. 이때 이제 그 재범 가능성이 높은 백인들에 비해서 아프리카계 미국인들이 고위험 점수를 받을 가능성이 높아지면서 구금 기간이 길어지는 그런 경향이 발견되어서 흑인에 대한 편향을 반영한 것이라고 비판을 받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특정 지역의 범죄율을 예측하기 위해서 이제 툴을 만들어서 알고리즘을 이용해서 경찰 치안력을 배치하는 PredPol 사례가 있겠습니다. 이 프로그램을 돌렸더니 그 빈곤 지역 유색 인종 거주 지역에 더 많은 경찰 감시가 이루어지고 그로 인해서 검거가 더 많이 이루어지는 악순환이 발생했고 전형적인 그 자기 완결적 예언이 되는 그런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이러한 그 사실 그 수학적 알고리즘 자체가 뭐 분류하고 하는 것이 그 자체로 문제가 된다라기보다는 이것을 사용해서 사회적 판단을 내리기 시작할 때 굉장히 커다란 힘이 됩니다. 이를테면 그 여기 나온 광고의 예를 들 수가 있는데요. 실제로 편향된 데이터를 학습한 알고리즘이 A라는 사람을 저소득 지역에서 살면서 구매력이 없거나 아니면 신용할 수 없는 사람으로 한번 잘못 분류하게 하게 되면 이 사람에게 고금리의 신용카드 광고를 보인다던가 아니면 고율의 그런 신용대출을 추천합니다. 그렇게 돼서 이 사람이 한 번이라도 그걸 클릭하게 되면 이 사람은 계속해서 더 그런 그 광고에 노출될 가능성이 높아질 뿐 아니라 이미 이제 취약했던 환경에 있었다가 그 신용 대출을 받고 나면 그 자기의 신용 등급을 높일 수 있는 가능성이 거의 없어지게 되는 그런 문제가 나오게 됩니다. 즉 알고리즘이 한번 어떤 세그먼트로 분류를 했는데 그게 좀 불리한 그 곳에 있으면 그 자체로 구속력을 가지게 되기 때문에 이 사람이 자력으로 그 세그먼트 안에서 다른 카테고리로 넘어갈 수 없을 뿐 아니라 그 취약한 자신의 그 신용 등급이 더욱더 낮아지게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 알고리즘에 의한 수학적 유사성 분류 그 자체가로 인해서 고통받는다기보다는 그 유사성이 내리고 있는 사회적 판단으로부터 자유롭지 못하게 되고 위험에 내몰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실 이 지점을 그 여기 나오는 유뱅크스나 아까 말씀드렸던 오닐이 굉장히 통렬하게 지적하고 분노한 지점입니다. 예, 그리고 알고리즘은 어떤 사회 집단을 분류해서 아예 배제시켜서 비가시화하기도 하는데요. 아웃라이어가 그것입니다. 예를 들어 예측 모형의 퍼포먼스를 현저하게 떨어뜨리거나 예측하기 어렵거나 혹은 수익성에 도움이 되지 않는 사람들에게 추천을 하지 않거나 또 경제적 불이익을 주는 방식으로 아예 검색되지 않게 하는 방식으로 사회적인 presence를 감소시키는 것 역시 굉장히 심각한 알고리즘 편향이라고 할 수 있고요. 여기서 그 예로 들고 있는 당일 프라임 배송 시스템은 온라인 프록시를 사용해서 뭔가 배송하기 어려운 지역에 살고 있는 사람들을 프라임 회원으로 받지 않음으로써 특정 인종을 차별했다는 그런 문제로 비판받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플랫폼, 아까 한준 교수님께서 설명하셨는데 플랫폼에서 구현되고 있는 알고리즘으로 매개되고 있는 그런 고용 시스템이 노동자들을 무력화하고 있다라는 주장도 있습니다. 어떤 요율을 조절을 통해서 그 어떤 특정한 시간대에 노동자들을 더 많이 일하게 한다거나 아니면 덜 일하게 하는 그런 방식으로 노동을 관리하고 그 한국의 배달 노동자들도 최근에 이제 문제가 되고 있는데요. 그래서 그 우버 기업에게는 최적인 것이 우버 드라이버에게는 최선이 아닌 그런 딜레마 상황들이 발생하게 되는 것이고요. 결과적으로 어떤 알고리즘적 통치성이라는 그런 이제 말로 표현할 수 있는 결과를 낳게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결국 그 모든 사람의 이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그런 알고리즘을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종종 이제 알고리즘 편향을 다루면서 사회적 딜레마에 빠지게 되는 것인데요. 그래서 사회적 딜레마는 나에게 최대의 이익이 되고 나에게 최적화인 알고리즘이 내 옆에 사람에게 그렇지 않거나 오히려 공동체에게는 마이너스가 되는 그런 결정들이 존재한다는 사실로부터 비롯됩니다. 요컨대 알고리즘 기반 사회 수용 과정에서 결국 우리가 되게 근대 사회의 근간으로 삼았던 합리성이라든가 공정성 혹은 한 개인의 입장에서 본 최적성 또 사회의 최적성 이런 것들이 갈등하게 되는 것이고 이것을 생각하는 방식에도 큰 변화가 야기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미 인공지능 시스템을 발전시키는 장 안에 복수의 이해 당사자가 존재하고 있고 모든 문을 열 수 있는 만능 키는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알고리즘 편향을 해결하고 해석하는 방식 역시도 사회적 협상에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떤 결정을 자동화해야 될지 생각할 때에 그 자동화의 어떤 잠재적인 위험에 대해서 또 법적, 사회적, 경제적 효과에 대해서 끊임없이 질문해야 되고 위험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집단지성이 있어야 되는 필요가 있습니다. 다만 AI 윤리를 제정하거나 더 대표성 있는 학습자를 만들고 인공지능의 어떤 공정성을 높이는 조치들을 사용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출발점이지만 그것으로는 충분하지 않고 특히 공적 의사결정에 사용되는 알고리즘에 대해서는 사회가 알고리즘을 계속해서 소환하고 그 영향에 의심을 품고 명백하게 사회적으로 파괴적인 결과를 낳지 않도록 그것을 성찰하는 그런 시스템이 꼭 필요하다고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